23. 안원태왕입니다. 1. 안원태왕 개호. 1. 이름 보연, 문자명태왕의 둘째 아들. 진짜우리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생년 장수태왕 67년 479년. 안장태왕 흥안보다 2살이 어립니다. 3. 가계 부는 문자명태왕, 모친은 경태후. 안장태왕 흥안의 동생입니다. 4. 태자 안장태왕 원년 정월 책립됩니다. 519년에 41세의 나이로 태자가 되고요. 5. 즉위 안장태왕 13년 5월 7일 황산 행궁의 빈전에서 53세로 즉위합니다. 왜? 안장태왕이 황산 행궁에서 돌아가시니까 이제 안원태왕 보연이 즉위한 겁니다. 덕양공주를 황후로 삼습니다. 5. 연호 대장 후에 세종경황제로 존호됩니다. 6. 용모 용모와 예의범절이 아름답고 잘생겼다는 얘기죠. 몸도 늘씬하고 키도 크고. 기사 말타기와 활쏘기도 잘했으며 신장은 7척 5촌, 엄청 장신이란 얘기예요. 무술에 통달하였다. 7. 성품 도량이 크고 윗사람의 뜻을 받들어 모실 줄도 알았다. 그러니까 윗사람과 자기 형님 안장태왕을 잘 받들어 모셨다는 얘기죠. 자, 2. 주요 업적입니다. 1. 4년 북위가 동위와 서위로 나뉘다. 534년이고요. 2. 7년 3월 태양이 순행하면서 백성을 구휼합니다. 537년 3월입니다. 3. 7년 12월 동위의 사신을 파견하다. 537년 12월이고요. 4. 10년 9월 우산성에서 백제에 승리하다. 540년 9월이고요. 5. 13년 3월 돌궐을 격파하다. 543년 3월입니다. 자, 이 안원태왕 시기의 특징이 있습니다. 박스 고구리나 531년부터 545년, 요 한 15년인데 좀 평화롭습니다. 전쟁도 별로 없고요. 고구려에 의한 동아시아 평화 시기를 유지합니다. 안원태왕. 첫째, 북위, 백제, 유연, 토원고, 습 등을 제후국으로 거느리고요. 고구려가. 2. 북위는 내부 전란으로 동위와 서위로 서로 분리됩니다. 그러니 막강한 부위가 분리가 되니까 고구려 입장에서 마음이 편하죠. 세 번째, 백제의 성왕은 황제라 칭하였으나 고구려 여전히 조공을 하고요. 자, 신라의 법흥왕 진흥왕 때인데, 진흥왕이 이제 어리죠. 7살의 임금이 돼서 이때는 진흥왕 초기입니다. 법흥왕 때부터 황제라 칭했고요. 신라 역시 황제라 칭하였으나 내실을 다지느라 백제하고 서로 화해를 하던 시절입니다. 자, 532년 신라 법흥왕 19년 금관가야가 멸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도를 보면, 자, 신라 법흥왕, 530년 신라 법흥왕 시절이죠. 원래 신라의 명토가 요렇게 신라였어요. 이게 신라. 그런데 요거 금관가야예요. 이게 이제 532년 법흥왕 때, 신라의 법흥왕 시절에 멸망합니다. 이걸 쳐서 이겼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신라가 내실을 다지면서 백제하고는 서로